아, 오늘 새벽 두 시에 일어났어요. 제가 오늘 동해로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는데, 와, 두 시에 일어났는데 잠이 안 와. 무슨 여행 처음 가는 사람처럼 설렜는지 뭔지. 또 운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김밥이랑 커피랑 좀 준비를 하려고 일찍 나왔고요. 오늘 동해 가서 재밌는 영상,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겠습니다. <laughs>
네, 미다시 공오 번 고객님, 네, 맛있게 드세요.
가 어코드.
어코드야? 코드는 큰 건데?
아, 아니다. 어코드 아니다.
어코드는 커.
저 창문 좀 열어주실래요?
어, 깜짝. 우와, 뭐야? 우와, 반, 야, 바다 지리네.
우와!
야, 이거 뭐야? 아니, 오늘 미세먼지가 미세먼지 그렇다 쳐도 날씨가 좋네.
와! 어, 좋다, 좋다. 동해시 도착.
아, 여기 안
야, 너무 이, 야, 멋있어.
으로 아예 들어가야 돼?
아, 보이네, 여기.
어, 원래
야, 여기 무슨 약간 수학여행 온 것 같은 느낌 아니야? 맞지? 아니, 그런, 그런 리조트 말고 뭐라 그러지? 그, 그래, 유스호스텔.
유스 호텔.
<laughs> 유스호스텔 느낌이다. <laughs>
로또 샀어, 그래서 여기 와서. 일 등 당첨된. 방송에서 때는 하나 있거든.
여기가 묵호항이라고?
응, 포항
이게 지금 묵호항에 왔고요. 저희 지금 묵호항 시장에서 장을 봐가지고 회센터에 가서 먹을 거예요. 야, 나 그거 싫어. 나 못해, 잘. 잘하는 사람.
여기가 알아서 할 거야.
아, 연진이가 잘하지?
응, 못.
우와. 이거 골뱅이 아니야?
나나나나나 이런 거. 이런 거. 프로 아니야?
아, 맛있겠다. 와. 야, 이 문어 진짜 커.
오, 뭐야?
대형 문어다.
있어요.
뭐가 오만 원인데?
만져봐. 몽땅 다.
이게 다?
응, 응. 먹고 가. 쪄서 먹고 가요.
좋아요?
네, 좋아. 살 만져봐. 무겁잖아. 아니, 얘는 다리살이 있어.
근데 강원도는 오징어 아니냐?
와.
야, 저거 왜 이렇게 커, 오징어?
아니지, 봄 하면 도다리지 그냥. 봄 도다리.
아, 그렇지.
봄 도다리.
이게 뭐야?
도다리 먹자.
뭐가?
이게 뭐야?
봄하면 도다리, 알배기 도다리 먹잖아.
어, 도다리 여쭤보자. 도다리 어, 사장님 어떤 거예요?
도다리 알이 있어서 회가 맛이 없는데 굳이 먹어야 돼?
아, 도다리 알이 있어서 해 맛이 없어요?
고기 좀 맛있는 거는 지금 강성돔 이런 게 철이고 맛이 좋아.
아,
방송금 얼마나 해?
강성돔.
같이 저기
그런 거 아니야?
먹을 게 많고, 저도 알아요.
배랑
먹을 게 많고 돈을 많이 안 쓸 거라는 알아요.
예.
요거에다가 도다리는 싸니까 도다리랑 가자미랑 지치 맛붙이라고 넣어서 요걸로 하시면 팔만 원 정도 돼요.
이걸로.
가자미를 서비스해드리고 언니가 도다리를 찾았으니까 도다리 맛보라고 도다리를 하나
야야야, 너무 많은데?
아니, 이건 서비스야.
더 맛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너무 많은데?
썰면 얼마 안 됩니다.
그래, 그래.
예.
그래, 다섯 마리 좋은 걸로 사.
그,
그렇게 오만 원 마리당 오만 원이면
이거 이걸로 이걸 그냥
야, 여기 근데 그릇 한적한데 이 정도면?
응. 어, 연진아.
묵호시장 중문으로 들어갑니다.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오, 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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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튀 세튀. 되게 연진아 자연스럽다. <laughs> 여기 너 주민 같아. <laughs> 천안의 식당.
다행히 사람 지금 별로 없다.
아, 그거 안 썼다.
아, 골뱅이.
왜, 왜, 왜? 저거 된장이에요, 사장님?
맞자.
어, 이거 봐.
아, 막장.
막장.
골뱅이도 사왔다?
뭐야 이게?
어, 진짜?
응. 그래서 찜기 샀더라.
그 홍대에서 그 거리에 있을 때구나?
와우.
야, 손 모아, 손 모아, 손 모아, 손 모아, 손 모아. 끝까지 다 같이 죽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위로 하나, 둘, 셋.
알류 이걸 먹으면 안 취한대요.
뭐가 웃겨.
응.
자, 하나 주세요.
이게 애주가 사이에서 유명한 양입니다.
쓸모 있어?
아, 우리나라 거야?
안류를 몰라?
우리나라 거야? 어, 나 처음 봤어.
안류를 모- 아, 우리나라 건지 모르겠어.
한, 하나인가?
이거 혹시 그 외국인들이 먹는 건가? 먹으면 얼굴 안 빨개지는?
어, 이거 들어있는 거를 한 일곱 박스를 보낸 거야.
와, 완전 찐이다. 야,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
왜 이렇게 적지?
그래?
이게, 아, 어, 아저씨가 그랬잖아, 많지 않다고. 이게, 이게 감성돔이고,
뜨면 많지 않다고.
이건 뭐야?
이게 쥐치랑
이게 쥐치랑 도다리랑 뭐였지, 한 마리?
아, 그걸 같이 주신 거야?
뭐였지? 뭐였지, 아까?
쥐치 도다리, 가자미.
가자미.
예.
가자미, 그래.
음.
아, 그래? 우리 사촌 언니는 여자냐고 물어보던데.
아우 진짜?
여자친구야? 아, 남자야? 아.
아, 진짜 여자친구냐고?
<laughs>
아니? 너, 그러니까 그냥 내가.
자, 여러분 한 잔씩 받으세요.
나는 내 얼굴 보면 그렇게
소맥 먹을 거야? 첫 잔?
응.
그래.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아니야, 나는 소주 먹을래. 아닌가? 내가 너무 센 척하나? 아니야, 소주 먹을래. <laughs> 자, 우리 이번 강원도 여행 성공적으로 마칩시다.
이미 성공적인데?
다치지 않게 안전이 최고.
얼마나 마시려고?
아니, 그냥 혹시 모르니까.
<laughs> 얼마나 마시려고?
자,
만 음미한 거 별로 안 취했어.
짠, 행복해요.
짠!
아이, 맛
행복하자.
맛있게 드십시오.
아,
야, 강성돔. 오.
쫄깃, 음?
쫄깃해?
맛있다.
쫄깃쫄깃해.
거봐, 아저씨가 추천해줬잖아.
우리 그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쫄- 신기하다.
우리 그때 먹은 건 참돔이었나? 노량진에서 먹은 건?
야, 너무 맛있다.
응, 맛있네.
응.
딱 그 신선한 활어회.
아, 그 막, 막 이렇게 돼 있는 애?
진짜 맛있는 거야.
아, 그게 없어서 아쉽다. 꽃새우 이런 게.
아까 있던데?
음, 이것도
아니, 대포
그런 거 모르고 지금 이번에
맛있을 것 같아.
새꽃이
때 근데
음,
이거는 가시 좀 있는 거지.
그 그냥 손해사정
어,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왜 상추 줘?
아,
음, 음,
맛있지 왜?
응.
야, 갑자기, 아, 나 두 시에 일어나서 그런가? 갑자기 확 취한다.
그러니까 아 참 자라 그랬잖아.
저, 내 저럴 줄 알았어.
말 더럽게 안 들어요 진짜.
아니, 옆에서 운전하는데 솔직히 자는 거는 매너가
그럼 언니가 뒷좌석에 있으면
아 근데
아니지.
되잖아요.
얘는 한 시간 잤대잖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laughs>
근데 수아
근데 괜찮아? 준서 잘 잤어?
나는 푹 잠, 푹 잤지 나는.
야, 맛있다.
좀 늦게 잤어.
맛있다 진짜.
그래도 일곱 시까지 쭉 잤으니까 나는.
난 여섯 시에 일어났어.
아니구나.
응.
어, 나, 내,
어, 슬기 왜 이렇게 오늘 천천히 먹냐?
야, 천천히 먹어야지. 오늘 길게 가야 돼.
웬일이냐?
너네 그러다 큰일 나.
눈, 눈, 눈 나오겠다.
누나 누나 벌써 취기 올라온다면서요. <laughs>
오.
어, 술 먹고 나만 치고 다녔어.
클럽에서 만나? 어.
아, 그래?
유명했대 온유.
아, 그래?
어, 걔 원래 술버릇 안 좋기로 유명했대.
너도 유명했으면 큰일 났을 마. 처음처럼, 처음처럼.
오.
있네?
강원도 홍게. 그리고 이거 골뱅이.
좀 살듯하시네요.
아, 뜨거워?
뜨거울 것 같은데?
아. <laughs> 하지 마, 지금 하지 마.
너무 뜨거운데?
하지 마.
이건 이제 쓸 일이 없잖아.
이따, 이따, 이따.
너무 뜨거운데? 타다다다다다다.
미쳤다.
미안해, 너무 뜨거워.
어. <laughs> 지금 너네 자, 되게 열심이다. 뭔가 귀엽다. 남자 셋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laughs> 이걸 이제 다리에 있는 살을 먹는 건가?
그렇지?
아니랑 몸통에 있죠.
음.
우와, 이건 혀인가?
어, 징그럽게 생겼어.
그거 다 떼내버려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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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주머니는 먹는 거 아닌가?
아, 이거 모래주머니야? 응, 맛있어.
하자 하자.
어, 야, 나도, 야, 나, 야, 골뱅이 좀 한, 하나를 줘봐봐.
골뱅이.
어디 있어?
어, 짤 빼줄까?
어. 어, 안에 살 많은데?
누나 골뱅이 이거 내장 안 먹지?
나 그냥 줘도 돼.
야, 수아, 너 안 먹었지?
아니야, 먹지 마 써.
고소하잖아. 자, 여러분.
짠이요.
짜잔, 이 차. 수환이 또 짠.
네. 짠.
골뱅이 한번 먹어봐야지.
수아이도 골뱅이 줄까?
골뱅이.
골뱅이는 이 끝에 걸 떼먹어야 돼.
음, 맛있어.
음.
어, 감사합니다.
부모님을 보면 그런 게 보이는구나.
그치, 원래
이게 그냥 엄지로 싹 훑어야 되는데 이거. 아.
와우.
이거를.
걔는 보고 자란 거야, 돼.
동해 골뱅이.
또 그 해변에서 해- 또 그렇게 놀면은 또 먹는 맛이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어.
걔는 왜 땄지?
오, 매운탕.
수아, 너 집에 갖고 가.
와, 맛있다.
맛있게 먹어주세요.
음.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먹기 생겼다. 근데 맛있어.
근데 나이 들면서 입맛이 자꾸 바뀐다니까?
음, 맛있어.
압구정 포차 바로 앞에 있는 거는 그거 아니야? 그 일로와 포차 아니야?
아니야.
아.
어딜 말한 거지?
국도극장에 국도극장에 있는.
사임당 인절미. 강릉 사임당 인절미고요.
오.
인절미도 먹을래?
먹자.
어, 나 먹어. 하나 먹어보자.
그래. 하나 그냥 남으면 갖고 가면 되잖아, 숙소로.
야.
그래. 한 박스 이십 개.
응, 그러자.
아, 어, 맞네. 아니, 남으면 갖고 가면 되지.
야, 혼합 사 종 세트 어때?
그래.
아, 그래.
인... 아, 또 시작이야. <laughs>
우리 다 바꿔줘야지.
야, 아니면 이걸 이렇게 올려.
안 돼.
<laughs> 머리띠로 올려.
안 돼, 안 돼. 하지 마.
빨리 먹어봐, 기본으로.
음.
야야. 아니, 못 먹어. 너무 딱딱해.
<laughs> 아, 아, 이게 약간,
어.
해동을 좀 해야 되나 봐.
아, 냉동에서 가는 거구나.
너무
오, 묵호 등대에 왔고요. 묵호항 위에 위치한 묵호 등대. 음, 미쳤다. 아, 와, 좋다. 음, 귀여워. 여기가 언덕 위에 마을이 위치해 있고, 이렇게 언덕 위 등대에 왔어요. 밑에 막 집도 있고.
맛있어.
유진아, 밑에 뭐 있어? 이거 느린 우체통이라고 행복 엽서인데 일 년 뒤 무료로 보내고 싶은 곳에 보내진대요. 그래서 이거 써서 보내보려고 합니다. 누구한테 쓰실 건가요?
그니까. 아니, 이거를 그래서 다 같이 써가지고 뒤집어 엎어라 하, 하려고 했는데.
어, 좋은데? 그거 하자!
그니까, 근데 저 새끼들 좀 저러고 있잖아, 지금.
뭐라 그럴게, 기다려봐.
아니, 그냥, 아니, 그거 말고.
그런 다음에 뽑은 다음에 그 사람한테 보내면 되는 거잖아.
어, 많이 또 마냐?
어.
주소로 알아야지 근데.
그거는 뭐 얘기하면 되지.
주소는 이제 자기가 적어야지, 다. 아, 왜 참여 안 하냐고!
자, 아, 이렇게? 이렇게?
나 이거.
나 이거.
근데 볼펜 하나밖에 없어서 좀 기다려야 돼.
어. 각자 알아서 쓰기!
나 근데 본인한테 <laughs> 되는 건 어떡해요? 오, 나오네.
아, 미쳤다. 예쁘다. 피곤했나 봐. <laughs> 오, 동해그랜드 관광호텔. 어, 북한입니다. 아, 삼 층 남자.
저기 같이 먹어야지.
슬기야, 우리 사 층.
아니 미니 동물원은 뭐야?
그니까.
약간 토끼랑 이런 거 있나?
어, 토끼.
응.
뭐 강아지, 강아지 있으면 좋겠는데.
따라라라라. 어, 깔끔한데?
완전 앤티크.
어. 야, view 좋은데?
아니야, 원래는 바다 view 딱 좋은데.
응.
지금 바다 view가 아니어서.
어머, 아우, 내 가방 맞구나. 아, 근데 예뻐. 너무 좋아.
Good.
야, 딱인데? 우리 둘이 쓰기에는 아주 충분히 만족이다.
Good이구만.
음, 너무 좋아.
인절미 기본부터 먹어야지. 아.
맛있겠다.
어때?
음.
먹을, 먹어도 돼?
응.
아, 근데 지금 그 봐, 내가 딱딱하다 했잖아.
괜히 버렸잖아, 한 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꼭꼭 씹어 먹어. 오랜만에 밟아. 망상 해수욕장.
모래가 나쁘지 않네 여기.
그래? 모래 모래 감별사야?
모래라 그런 거 아니야?
모래 이거 중요해요.
자연스럽게.
아,
<laughs> 살짝 웃어줘. <laughs> 왜 토리냐고? 왜 토리냐고?
뭘?
이렇게?
좋긴 한데. 그러면 좋긴 한데.
우리가 중앙에서?
빨리 와. 다 같이 와.
어, 오케이.
빨리 와.
지금 여기 볼 수 있거든요?
아, 어.
빨리 와.
어.
빨리 하나 둘 셋 해야 돼.
찍혔어.
아,
아, 뭐야?
가만히 있으면 이상하잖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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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자연스러운 포즈.
이게 다 이게 자연스러운.
이게 자연스럽다고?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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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러운 포즈로.
아, 오케이.
아, 찍혔어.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우와.
뚱돼. 뚱돼. 초고 뚱 돼지집이에요. 여기 완전 마을 안쪽에 있고 아는 사람만 아는 곳 그런 곳 같아요. 어, 영업 중.
와, 여기 진짜.
네 명, 아 다섯 명.
안녕하세요. 오, 와, 뭐야? 너무 귀엽다. 완전 룸이다 여기.
그러네.
어.
여기 소주 하나랑 맥주 맥주가 소주 두 개 주세요.
소주 어떤 걸로 줄 거야?
처음 처음
처음 처음.
올려 올려. 맛있겠다. 삼겹살집은 김치 맛있으면 끝나는 거야.
아닌데요.
맞거든요? 뭘 아세요?
아닌데요.
아시나요?
네네.
뭘 아시는데요?
아시, 아시나요라는 그 아이스크림이 있지.
말해보세요. 알지. 아시나요 하면 조성모 아닌가?
아시나요 하면 조성모도 맞지.
어.
조성모 하면 초록매실이지.
그렇지.
초록매실 먹어봤나?
조성모 하면 삼보 컴퓨터지.
조성모, 와.
오, 맞지, 맞지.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맥주.
오, 뭐야, 뭐야.
뭐에 절여진 거야?
야야야, 뭐야?
그냥
우와!
와,
야.
명란이네?
이거다.
명란이랑 오징어
명란하고 오징어. 어, 너무 좋아,
와.
야, 기가 막, 기가 막힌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이것도 내가 좋아하지.
이건 깻잎이고, 그건 뭐야?
아, 이거 냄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 이거 그거지.
달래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냄새 맡아봐, 냄새.
달래.
너무, 너무.
이거다, 봄이다.
이거다.
봄이다.
그래.
<laughs>
고기로 구만 원 나와가지고. <laughs> 픽션하더라. 야, 이거 왜 양주 먹을 그랬다.
아, 이러면 세트 값인데?
어, 맞아. 진짜 안주 없이 맥주만 먹었단 말이야. 그러고 안 갔을걸? 이거 다 먹고 계산하니까 구만 삼천오백 원.
아, 근데 진짜 우리 한 번도 못 먹어본 맛이야.
그냥 딱 강원도 김치야.
아.
싸하지?
음.
나는 오징어 젓갈 먹을래.
아, 저게 맛있겠다. 명란젓에. 명란젓도 이따 좀 남으면 드리자.
난 이거.
맛있어.
파김치.
이거 밥이랑 먹어야 돼. 야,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 너무 맛있어.
찌개는 서비스로 나와. 된장찌개는.
음.
된장찌개를 아마 이걸로 해주실걸? 하여튼 색이 되게 특이해. 근데 맛있어.
어우.
난 이게 내 스타일이다.
파김치?
파김치 먹어보면 알지.
기본적으로 좀 맵다.
아, 그러네. 고춧가루 좀 맵네.
고춧가루가 매운 거.
그러네.
맛있어. 아니, 강원도 고추 매워.
아니 아니야.
그런가?
응.
어, 맵다, 김치. <laughs> 김치 매워.
맛있다. 지금 뭐 시골 누구, 누구네 집에 놀러 온 것
어,
응.
같아, 지금.
할머니.
어.
근데 진짜 없으니까.
찾기 힘들지.
너무 커?
아니?
이제 마무리는 고기 좀 먹어줘야지.
이거 마무리 아니잖아.
그치. 또 가서 담가먹고 먹고.
아니, 그러니까 메인 마무리, 메인 마무리요. 아니, 삼겹살집은 딱 밑반찬이야.
맞아. 솔직히 삼겹살 맛은 다 거기 거기잖아.
그리고 김치가 맛있으면은 그냥 고기도 맛있게 느껴져.
밥 드실까요?
와, 나? 밥 하나 나눠 먹자. 나눠 먹을 사람.
나눠 먹을래? 자, 한 번.
응.
네네네.
어, 파김치 되게 특이하다.
이거 불 줄여, 줄일까?
불 줄까?
어, 불 줄이자, 줄이자.
아, 나 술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좀 오니까 좀 적응이
음.
안 먹을 수가 없다. 에.
나 달래, 달래, 달래.
어, 달래도 진짜 맛있어.
와, 야, 이거 맵다?
아, 다, 다, 다 됐다.
그러니까 고춧가루가 맵다니까?
됐다, 됐다, 됐다.
얘는 더 매워.
다 했다.
아, 그래요?
이거, 이거 갖고 가야 돼.
와.
어?
와, 야, 이거 제대로다.
음.
맛있다.
아니야, 근데 김치도 매워.
나는 깻잎. 어, 깻잎에다가
이렇게 해서 김치를,
이렇게.
아, 올게.
아니야, 여기다 김치 올리면 안 돼.
바로 올려?
음, 어차피 불 줄여놨으니까 먹는 동안 천천히 두 점만.
음. 어, 난 배추에다가 어.
아, 배추가 진짜 맛있어. 야, 달아.
아, 여기다 뭐, 뭐 올리죠?
안
명란젓.
어, 어, 좋아요. 명란젓. 명란젓을 싹 올려. 오.
무슨 말인지 알겠다. 산이 괜찮다는 게.
어, 아니 딱 제대로야.
아니라는 거야.
이게 너무 그냥 딱 그냥 딱 그냥 깔끔.
어, 이랬는데 우리 엄마 그랬어. 근데 미원을 안 넣으면 음식을 할 수가 없대.
아, 원래 그 식당은 넣어야 돼. 조금 넣어야 돼.
이 상추 여기 있어.
아,
야.
봐봐, 딱 텃밭 상추.
음, 아, 이게 다 텃밭에서.
어, 이 깻잎도 다. 그냥 싹 다 반찬은 다.
음, 한번 싸봐. 쌈 좀 싸봐. 텃밭 상추래요. 이거를 여기서 직접 다 키우신대요.
뭘 먹었는데 되게 단데?
뭐가 다냐면
이렇게 싹 올려가지고. 음,
이거 뭐 이
수환이 뭐 달래?
짠.
아니, 수환이가 있냐고 물어본 거야. 명란젓 있냐고.
배가 부른 게 아쉽다.
거의 배송이. 배가 뭐 불러서 그냥 먹어야지.
음.
좀 더 뛰어놀았어야 돼.
이거 먹고 또 뛰어 들어가자. 아, 파김치 너무 맛있어.
그지? 파김치 진짜 맛있어.
나 파김치 조금만 줘.
음.
그래, 파김치 맛있다니까?
음. 파김치 너무 맛있어요. 여긴 어떻게 알았어? 그럼 소개로?
저기 아까 카운터에 <clears throat> 안내해줄게 있던 그 누나가 그
아, 가르쳐줬어?
응.
음.
감사합니다.
와, 맛있다.
전 여친?
아니, 카운터에 있는 그 누나가 가르쳐줬대.
내가 언제 저녁 다 알고 있지.
너넨 다 알아, 서로? 야, 차라리 그게 깔끔하다. 내 거친 생각. 야, 우리 노래방 안 가?
그럼 노래방으로 배를 좀 풀자.
그러자.
망상 거기 있겠지.
망상에 앞에? 야, 거기 가자. 와우.
와, 진짜 커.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네.
와.
김치가
완전 진짜.
야, 완전 제대로야.
냄새 장난 아니지.
여기는 된장들이 다 진해. 와, 연진이가 여기 왜 오자고 했는지 알겠어. 아주 좋아.
개웃기네. 그, 그.
야, 공깃밥 내놔라.
밥에다가 나는 이 오징어 젓갈을 먹어야겠어.
음.
그래서 어차피 밥 먹으러 나올 거 아니야?
아, 맞네. 와우. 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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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음.
그 뭐지? 짠무.
짠무 여기.
짠무 좀만 주라.
명란젓.
됐어. 왜냐면 요즘에는 음식점 가면은 아! 배불러.
저는 지금 고향 온천에 다녀오겠습니다.
어디다 세워놨어, 차를?
저쪽.
저쪽인가?
와, 온천 너무 좋았어요. 와, 미쳤다.
온천을 찍을 수 있었어야 되는데.
저기 완전 바다 view였다, 그치?
아, 그러겠다.
어, 완전 바다.
어, 지나갔어?
아니야.
어, 있다. 뭐야?
어, 왜 이러고 자는 거구나, 지금.
그러네? 저런 가만히 있는 애들이 스트레스 안 받아서 더 맛있대.
<laughs> 너무 잔인데.
생선들. 여기 갈까요?
네. 저기도 있네요.
응. 뭐 먹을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냉동을 안 쓰니까 우리 냉동을 안 쓰고 생물만 쓰니까 가짓수가 안 많은데 그 대신에 맛있죠.
저희 그 소주 하나랑 잔은 두 개만 주세요.
솔직히 먹게. 그냥 따라드릴까?
응?
너무 맵다.
어우, 칼칼해. 어우, 어우, 칼칼한데요?
아, 이게 힘들어.
이미 안 먹었어.
어, 근데 생선 맛있긴 맛있다.
뭐 자연산이라고 하니까 맛있겠지 뭐.
응.
찍어 먹나?
간 좀 돼 있는데? 아, 근데 맛있네.
또, 또 못해 먹지 또.
이거 홍어인가? 응.
연진이도 다정하네. 제 표현을 잘 못해서 그렇지. 근데 남자는 말이 전부가 아니랬어. 행동으로 보여야 된다 그랬어. 말로만 하는 애들은 아주 별로야.
그러면 언니 골라봐요. 말은 진짜 절대 안 해. 응. 그런 거 절대 안 하는데 이렇게 가시만 발라줘.
어.
그거랑 막 가시 같은 거 잘 안 발라줘. 근데 막 아가리 진짜 세상 막 수준 최수종이야.
나 최수종.
뭐야?
<laughs>
그때 우리 속초에서 먹었던 가자미는 되게 약간 한 삭힌 냄새라고 해야 되나?
음.
엘비 시스템 도입할지 고민.
너 니코로빈 닮았다, 선아.
그래?
응.
기분 좋은데?
그래?
음, 니코로
난 쪽파 좋아해.
걔 변신 전 봤어요?
응?
걔 가끔씩 각성하면 막 터지잖아. 우린 지하 일 층인데 갑자기 엘베 일 층에서 탕수육 냄새가 난 거예요.
거기야?
음, 그건 다른데.
옥정에서는 안 와.
옥정에서 우리 그때 그거 찍었잖아. 액션물.
어.
어, 여기 바닷가 바로 앞인데 뭔 걱정이야.
밀지 좀 마.
<laughs> 내 밀었니?
나도 소세지빵 하나만 해줘. 이거?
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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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어, 너무 귀여워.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음. 산미 일도 없어. 아주 괜찮아.
저렇게 열심히 찍는다고? <laughs>
따뜻한 거 먹으니까 좋다.
산미 없어. 커피.
인물 모드는 뭐가 다른 거지?
음.
아, 인물 모드로 하면은 그 배경하고
훨씬 좋지. 어, 초점 잘 맞춰.
내가 여기 소금빵 맛 한번 보지.
응?
그리고 또 내가 팁을 하나 이거 좋은 거.
나 얼굴 되게 만두같이 생겼다.
만두?
어, 기다려봐. 이거 좀 찾아봐야겠다.
만두 맛있어.
근데 찐만, 근데 하얀 찐만두가 아니라 되게 군만두 같이 생겼어.
파도가 왜, 파도가 엄청 높다.
굴림만두.
<laughs> 야, 근데 저기 너무 신기하지 않냐?
그때보다 더.
어, 왜 이렇게, 야, 너 왜 이렇게
아침에 밀고.
근데 여기가 없어. 어떡해.
갑니다.
잘 가요.
안전운전해.
누나 뒤에서 뭐 꺼내야 되나?
아니? 갈게. 안녕.
누나 가.
아. 귀여워. 바이.
아.
그래, 가.